자, JS-39 그리핀 <목소리> 멋지다 음. 그리핀 나오면서 <목소리> 숨이 좀 터졌죠 <트렛죠>, 트렛> 솔직히 <목소리> 네, 몇몇 국가들 <목소리> 숨통이 되었어요 r i f f 영국, 39, 이탈리아. 음. <목소리> <목소리> 연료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그렇죠. 굳이 3통까진 필요없습니다 네. 한통만 있어도 충분해요 없어도 상관없는데 만일에 만일을 대비해서 한통만 들고다니는거 이륙하고나서 던지면 돼요 음. 그리고 무장은 제가요 이거저거 다 해봤는데 그냥 사와엠 6발이 제일 나은거 같아요 음. 사와엠 음. 사이드와인드엠이 6발이 제일 나은거 같아요 만 채도 추가되기도 아, 하고 스패는 독파라서 음? 오히려 스패 쏠려고 하다가 기수 내리고 뭐적 쳐다보고 하다가 힘들더라고요. 네, 그렇죠. 사와엠 네, 추천합니다. 저도 예전에는 스패 한 발만 들고 다가고 했거든요. 그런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네. 그 그렇죠. 공대지 능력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 전안 타봐서 그러 그러니까 공대지로는 안안 해봐서. On the one hand, internal fuel tanks have enough volume to last for a pretty long time. On the other hand, deploy a clever trick. Fill the internal tanks with minimal fuel, and you can lighten your plane at a click of a button in case of danger, like when you expect a duel. Well, how about some anti-ground weapons? Ah, 키로였나? 25키로까지인가? 타겟포트로 찝으면 적을 스팟시키는 기능이 있었거든요. 그거 사라졌는데. 그러면 타겟 포트로 20키로 언저리에서 적을 찍잖아요 그러면 그 근처에 있는 적이 다 빨갛게 스팟되는 거야. 아, 정말 좋았는데. <laughs> <laughs> 그 그거 하는 분 지난 그 편대 한번 했었거든요. 진짜 편하더라고요. 나는 해봤는데 힘들더라고요. 20km가 생각보다 가까워서 좀 하다 보면 코 앞으로 근데 접근해 버려요. 그 요령이 좀 필요하더라고요. 셋업선 음. 네, 피닉스도 맞고 제일 이제 안 좋은 건 R R 이치 이 R 맞는 거죠. 대공능력도 좋은가 봅니다 보니까. 자 메버릭도 있나 봅니다 메버릭. 한가리 버전은 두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. 메버릭 4발자 음. 메버릭 좋은 게 파이언 포겟이죠. 쏘고 잊어버려도 되죠. 그러니까 동시에 여러 마이크 쏘실 때 말이죠. 음.